오늘은 제4품 염부중 생업간품에 대한 내용입니다. 지옥의 참혹한 장면과 그 고통을 설하십니다. 지장보살본원경 염부중 생업간품 제사 이시 지장보살마하살 백불원 세존 아승불열애위 실렸고 변백천만억세계 분시신형 구발일체업보중생 약비열애대자렸고 즉불능자겨시변화 악음 우몽불부촉 지하일다성불일의 육도중생 결령해탈 유언세존 원불유려 이시 불고지장보살 일체중생 미해탈자 성식무정 악습결업 선습결과 위선이약 축경이생 윤전호도 잡무유식 동경진검 미옥장난 여어요망 장시장류 탈입잠출 오부조망 이시등배 오당오념 여기필시왕원 누겁중서 광도재배 오부하려 설시여시 회중 유일보살마하살명 정자제왕 백불원 세존 지장보살 누겁일해 각발하원 금몽세존 응끈찬탄 유언세존 야기설지 이시 세존 고정자제왕보살 제청제청 선사념지 오당이여 분별해설 내왕과거무량 아승진하유타 불가설겁 이시유불호 일체지성취열의 응공정변지 명행족 선서 세간에 무상사 조어장부 천인사 불 세존 기불수명 육만겁 미출가시 위소국왕 여일링국왕 위우 동행십선 요익중생 기린국내 소유인민 다주중악 이왕 의계 광설방편 일왕발언 조성불도 당도십의 영사무여 일왕발언 약불선도제고 영시한락 득지보리 아종미원성불 불고정자대왕보살 일왕발언 조성불자 즉일체지성취열의 시 일왕발언 영도제고중생 미원성불자 즉지장보살시 부어과거무량 아승직업 유불출세명 청정연화목열의 기불수명 40겁 상법지중 유일나한 복도중생 인차교와 우일여인 자활광목 설식공양 나한 문지 요건화 등 광목답원 아이모망지일 자복구발 미지아모 생처하취 나한 민지 위입정관 경광목념호 타제악취 수극대고 나한 문광목원 염호재생 작하행업 금제악취 수극대고 광목다발 암호소습 유호식담어별지속 소식어별 다식기자 혹초혹자 자정식담 계기명수 천만부배 존자 자민여하애구 나한 민지 위작방편 건강목원 여가지성 염청정 연화목열의 겸소화 형상 존망액보 광목문이 즉사소해 심화불상 이공양지 부공경심 비읍첨례 호러야후 몽견불신 금색황요 여수미산 방대광명 이고광목 염호불구 당생여가 제각기한 즉당원설 기후간의 비생일자 미만 3일이 내연설 개수비읍 고호광목 생사업연 과보자수 오시여모 구초한명 자별여거 누타대지오 금몽복력 당득수생 위하천인 우부단명 수년 13 갱나각도 여유하게 영호탈면 광목문설 지모무의 경열비제 200비자 기시아모 합지본제 작하행업 타워학도 비자다번 이살생회매이업수보 약비몽복 구바로난 이시역고 미아페탈 광목문원 지옥죄 보기사오나 비자다번 죄고지사 불인칭설 백천세중 졸백난경 광목문이 제루옵 200공개 원하지 모형탈지요 필13세 갱무중 죄금여각도 시방재불 자엠이나 청하위모 소발광 대서원 약드 가모영 리삼도 급사하천 내지여인지신 영겁불수자 원화자금이루 대청정 연화모결의 상전 각후백 천만억겁 중 응유세계 소유지요 급사막도 제재고중생 서원구발 영리조각 추축생하기 등 여시죄 보등인 진성불경연후 아방성정각 발서원이 구문청정연화 모결의 지설 이고지왈 광목여대자민 선능이모 발여시대원 오관여 53세필 사차보이 생위범지 수년백세 과시보우 당생무우국도 수명불가계겁 후성불과 광도 인천 수여항하사 불고정자제왕 이시 나한 복도광목자 직무진이보살시 광목모자 즉해탈보살시 광목여자 즉지장보살시 과거 구원겁중 여시자민 바랑하사원 광도중생 미래세중 야규남자 여인 불행선자 행악자 내지불신인과자 사업망어자 양설학구자 회방대승자 여시제업중생 필타악취 야구선지식 권령일탄지간 귀의지장보살 시제중생 즉득해탈 사막도보 양능지심귀경 급첨예찬탄 향화이보 종종진보 혹부음식 여시봉사자 미래백 천만억겁중 상제제천 수승묘라 약천복진 하생인간 유백천겁 상위제왕 능억숙명인과본말 정자제왕 여시지장보살 유여차불 가사 이대 위실력 광리중생 여등제보살 당기시경 광선유포 정자제왕 백불원 세존원불유려 아등천만억보살마하살 필능승불이신 광현시경 어연부제 이익중생 정자제왕보살 백세존이 합장공경 장래이태 이시 사방천왕 구종자기 합장공경 백불원 세존 지장보살 어구원검내 발여시대원 운하지금 유도미절 갱발광 대서원 유원세존 위아등설 불고사천왕 선제선제 오금 위여금 미래현제천 인중등 광의있고 설지장보살 어사바세 개연부제 내생사도중 자해구발 도탈일체제 고중생 방편지사 사천왕 언 유연세존 원유용문 불고사천왕 지장보살 구원검내 흘지요금 도탈중생 유미필원 자민차세제 고중생 다관미래 무량겁중 임만보단 이시지고 우발중원 여시보살 어사바세 계염부재중 백천만억방편 이위교화 사천왕 지장보살 야구살생자 설수강명보 야구절도자 설빈궁고초보 야구사음자 설작하번왕보 야구학구자 설권속투쟁보 야구해방자 설무설창구보 야구진해자 설추루융잠보 야구관린자 설소구위원보 야구음식무도자 설기가린병보 야구전렵자정자 설경광상명보 야구폐역부모자 설천지제살보 야구소 살림목자 설광미취사 야구전우부모 악독자 설반생편다련수보 야구망포생추자 설골육분리보 야구해방삼보자 설맹농음하보 야구경법만교자 설영처악도보 야구파용상주자 설억겁 윤회지옥보 야구오법무승자 설영재축생보 야구탕화참작상생자 설윤회채상보 야구파괴범죄자 설금수기하보 야구비리회용자 설소국궐절보 야구아만공고자 설비사하천보 야구양 설투란자 설무설백설보 야구사견자 설변지수생보 여시등연부재중생 신구이어 박습결과 백천보응 금조약설 여시등연부재중생 업감차별 지장보살 백천방편 이교하지 시제중생 선수여시등보 후타지오 동경겁수 무유출기 시고 여등 호인호구 무령시제중업 미옥중생 사천왕 문의 체로비탄 합장이태. 지옥의 고통은 악업의 결과임을 다시 새기게 됩니다. 악업을 멀리하고 선업을 닦는 계기가 되기를 발원합니다. 감사합니다.